아동2부 예배에 온 어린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탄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어, 함께 하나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제목이 어떻게 되냐면 냉수 한 그릇입니다. 뒤로 넘겨주시겠어요? 네, 냉수 한 그릇이에요. 냉수가 뭐예요?
시원한 물.
시원한 물이죠. 한, 한 그릇.
한 그릇.
한 그릇. 한 컵. 한 잔. 비쌀까요? 쌀까요?
싸요.
네, 지금 여기 정수기 밑에 내려가면 우리가 얻을 수 있죠.
공짜로.
네, 바로 그겁니다. 냉수.
집에 가서.
네, 한번 들어볼게요. 전사님이 지금 읽은 말씀이 좀 어려우니까 좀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누구든지 너희가 하는 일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너희를 보낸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누구든지 내가 하는 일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내 아버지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하나님의 심부름꾼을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이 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은 누군가에게 도움을 베푸는 것이나 다름없다. 내가 너희를 부른 일은 큰 일이지만 주눅들 것 없다. 작게 시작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다. 이를테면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 한 잔을 주어라. 베풀거나 받는 지극히 작은 일로 너희는 참된 제자가 된다. 너희는 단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메시지 바이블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은 누굴 닮았어요?
예수님.
자, 엄마 닮은 사람. 엄마 닮았어요. 아빠 닮은 사람.
둘 다 석권 닮은 사람.
엄마 닮은
석권 닮았어요. 할머니 닮은 사람. 어. <laughs> 예. 자, 여러분들 많이 닮았죠? 우리 하늘이 누구 닮았어요? 모르겠어요.
아빠, 엄마.
어, 전사님은 하늘을, 하늘을 보면서 누가 보이는지 알아요?
엄마.
엄마.
엄마 눈이 보이고, 아빠 얼굴이 보이네?
아빠 눈썹.
아빠 눈썹이 보이고? 네. 전사님은 여러분들 통해서 여러분들의 엄마 아빠를 봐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수빈이를 통해서 수빈이 엄마를 떠올린다고요. 그리고 우리 하은이를 통해서 하은이 엄마를 봐요. 닮았잖아. 그렇죠? 아니에요? <laughs> 인정하지 못해?
우와, 닮았다.
네.
너무 닮았어요.
닮았다는 것은 그런 거죠. 똑같다는 게 아니라 닮았다는 거죠.
저 아빠랑 진짜 똑같은데요.
똑같다고 해도 아빠랑 완전히 똑같진 않잖아요?
똑같다.
그렇죠? 닮았죠. 네. 전사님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모두 각자 자기 엄마 아빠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동시에 우리는 한 분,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인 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닮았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을 때 제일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인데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들로 우리의 본성을 드러내게 하여 그들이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집짐승과 온 땅에, 온 땅과 땅 위에 사는 온갖 동물들을 돌보게 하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을 닮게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본성을 드러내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자녀를 낳고 번성하여라. 온 땅에 가득하여라. 땅을 돌보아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사는 온갖 생물을 돌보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죠. 이걸 보면 우리는 처음 창조될 때, 만들어질 때부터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닮게 만들어지기를 하나님이 너무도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뜻에 따라서 잘 살기로 다짐을 하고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그렇게 잘 살아가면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누구를 볼까요? 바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니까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떠올리게 되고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보게 되는 거죠. 마치 전사님이 하영이를 통해서, 가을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엄마 아빠 모습을 보는 것처럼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맞아요?
네.
전도사님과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꿈을 이어가는 사람들이죠?
아멘.
맞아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아주 쏙 빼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를 다른 친구들에게 소개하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친구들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고 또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거죠. 우리 이웃을, 이웃들은 우리가 하는 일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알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니까요. 예수님처럼 이웃들과 주변 친구들의 어려움과 아픔을 돌보고 그 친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가르쳐주고 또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복된 삶을 함께 살자고 전하는 일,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두 자로 지읒 디귿, 두 자로 뭐라고 해요? 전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도는 그냥 친구를 붙잡아다가 교회 오라고 여기 와서 선물이나 받아가라고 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전도는 우리가 같이 예수님처럼 살자고, 같이 예수님 믿고 하나님 자녀로 살자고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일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 말씀은 이곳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면서 그 나라의 복된 소식을 친구들에게 전하며 지낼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상을 주신다는 약속을 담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하는 일을 받아들이는 그 사람 역시 여러분들과 똑같이 상을 받는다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우리와 우리 이웃과 친구들에게 복의 통로가 되고 복이 되는 셈이죠. 왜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받아들이는 사람, 여러분들이 하는 일들을 보고 하나님을 떠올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는 복을 같이 주신다니까요.
아멘.
뭐라고요? 여러분들과 같은 복을 여러분 친구들이 받게 된다고요. 누구 때문에? 하연이 때문에, 가을이 때문에, 희유이 때문에, 우리 하늘이 때문에, 하음이 때문에, 하은이 때문에, 복, 수빈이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요.
아멘.
어, 서연이 마스크 써서 못 알아봤어. 너무 크다, 그치? 서연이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요. 그냥 내가 그곳에서 예수님처럼 살고 앉아 있는데, 그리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나 때문에 그 사람들이 나와 똑같은 복을 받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바로 복입니다.
아멘.
복의 통로이고요.
아멘.
왜냐고요? 우리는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그 사람들을 돌볼 거기 때문에 그렇고요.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 더 복을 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우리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가르쳐 줄 거기 때문이고요. 또 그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 사람들 역시, 친구들 역시 주변을 돌보면서 예수님의 꿈을 이어가게 될 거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에서 점점 더 커지는 거죠. 여러분들이 매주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다 보면 지금까지 전사님이, 전사님을 통해서 한 이 말씀, 지금까지의 말씀 듣게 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가 익숙해질 거고, 또 오늘 이 시간에 지금까지 들은 이 이야기들은 다 뭐 계속 들으면서 알게 되는 그런 말이 될 거예요. 듣고 또 듣게 될 겁니다. 전사님 있는 동안에, 그리고 전사님 뒤에 누가 오든지 간에 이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요약해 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별한 권리를 갖게 돼요. 하나님, 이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지금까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서 자꾸만 죄를 짓게 되는 삶을 멈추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게 되고요. 그런데 지금까지 내가 살고 있던 못된 습관들이 있어, 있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려워요. 그렇죠? 이 어려움을 아시는 예수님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하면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을 날마다 도우시고 끝까지 도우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멘.
전사님 했던 그 설교 중에 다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답니다. 나의 죄 짓는 습관들을 버리고, 내가 게을러지는 그 습관들을 버리고, 내가 자꾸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지 않는 습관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성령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 삶이 얼마나 좋은지 알게 되고 그 삶을 누리게 돼요. 그 삶이 얼마나 좋은지 먼저 알아야겠죠. 그리고 그걸 누리게 된다는 거. 잘 생각해보세요. 나 빼고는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 예전에 그렇게 밉던 그 친구가 사랑스러워지고요. 그 전까지는 귀찮았던 숙제와 공부하는 일 같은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꺼이 할 수 있게 되고요. 그 전까지는 그냥 보고도 아무 생각 없이 지나쳤던 그런 일들이, 그쵸? 미안합니다. 그냥 그렇게 지나쳤던 그런 사람들이 너무도 안쓰럽고 그냥 사랑스럽게 보이기 시작하고요. 세상이 온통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빛나게 된다는 거죠. 전사님이 여러분들 나이 때 너무나 속상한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혼자 교회에서 조용히 울면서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기도를 하다가 눈을 딱 떴는데 갑자기 세상이 너무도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하늘도 교회 마당의 나무도 다 그대로였는데 전도사님 눈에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영광으로 빛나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때 전도사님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 일인지 처음으로 알았던 것 같아요. 만일 우리에게 정말 좋은 것이 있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정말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간식 이런 게 나에게 주어졌는데 이 친구들이 어떻게 받는지만 알면 나처럼 그 친구들도 맛볼 수가 있는데 그 친구들이 몰라서 못 먹고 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이건 내가 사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어떻게 하면 나처럼 받을 수 있는지만 알려주기만 하면 되는데 친구들이 그걸 몰라서 지금 배고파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래요? 전도사님이라면 얼른 가서 그 친구들에게 알려줄 거예요. 빨리 가서 받으라고. 그 다음에 그 친구 손 잡고 그 간식 받으러 같이 가겠죠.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좋은 건데. 그러면 어때, 어때요? 보통 친구들이 어떻게 반응할 것 같아요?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뻥이지? 이렇게 말하면서 야, 얘기하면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야, 됐어, 됐어. 좋은 거 알려주면 뭐해? 나 혼자 먹을 거야. 이럴 건가요? 아니죠. 야, 거짓말 아니야. 억울해, 답답해 죽겠어. 같이 가보면 알지 않아? 하면서 안타까워하겠죠. 안 그럴 것 같아요? 내 거 주는 게 아니고 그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알기만 하면 그 친구도 받을 수 있다니까요? 그런 것이 있을 때 말이죠. 지금 우리는 이와 똑같은 상황에 놓여 있어요. 여러분들은 예수님만 믿으면 그러면 완전히 다르게 살 수 있는데 사람들은 그걸 몰라서 재미없고 그냥 이유 없이 하루하루 살아요. 왜 그래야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친구들하고 경쟁해요. 우리 편 이겨라, 너희 편 져라 하면서 나는 잘 되고 친구들이 나보다 좀 못되기를 바라면서 사촌이 땅을 사면 친구들이 뭔가 더 좋은 걸 가지면 배 아파하면서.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일 등이 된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일 등이 된다면 다른 모든 친구들이 나보다 못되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누구나 일 등이 되어야만 할 것 같고 그래야만 엄마 아빠가 나를 더 사랑해 줄 것 같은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슬픈 일이냐면요. 일 등은 전체에서 한 명뿐이잖아요. 한 명 말고는 다 지는 거잖아요. 왜 그래야 하는지도 우리는 모르고 그냥 그렇게 살아요. 예수님만 믿으면 그러면 완전히 다르게 살 수 있는데도 말이에요. 한 명만 이기고 다 질 수밖에 없는 삶이 아니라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승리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꿈을 이어가면서 이 좋은 삶을 함께 살자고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인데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쉽게 믿질 않아요. 세상에는 공짜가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특별한 권리를 받는다니 이게 쉽게 믿어질 리가 없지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정말 꼭 필요한 거, 우리가 없으면 죽는 거, 예를 들어서 그런 그 뭐 공기 같은 거, 좀 다, 마스크 써서 답답하죠?
아니요.
공기가 없으면 숨 못 쉬면 죽겠죠? 그런데 이 공기 누가 돈 내라고 하는 사람 있어요?
네.
이런 공기같이 소중한 것들은 값이 없어요. 근데 값이 없다는 말은 공짜란 말이기도 하지만 값을 매길 수가 없다는 말과 똑같은 말이기도 합니다. 너무나 소중하거든요. 값이 없다는 말이 가치가 없다는 말하고 같은 말이 아니에요. 소중한 것들은, 정말 소중한 것들은 값을 매길 수 없어서 값이 없어요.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을 값을 매겨서 팔겠어요?
아니요.
여러분들은 값이 없어요. 저도 제 딸을 위해서는, 그쵸? 내 목숨을 내어놓을지언정 안 바꿀 겁니다. 그쵸? 값이 없어요. 진짜 소중한 건 값이 없습니다. 복음이 그런데 사람들은 복음을 너무나 가치 없게 여겨요. 그냥 공짜 사은품 같은 것처럼 여기죠. 그런데 우리는 그러면 우리는 무엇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요? 대충 알겠어요. 어떤 건지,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게 어떤 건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리고 이게 왜 좋은지도 알겠어요. 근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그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오늘 말씀에 있는 거죠. 우리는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이렇게 함께 예수님의 꿈을 꾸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 서로에게 시원한 물 한 잔 떠주는 것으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사람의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더, 더 쉬운 말로 같은 말씀을 읽어볼게요. 내가 너희를 부른 일은 큰 일이지만 주눅들 필요가 없어. 작게 시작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거든. 이를테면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 한 잔을 주어봐. 베풀거나 받은 그 작은 일 하나로 너희는 진짜 제자가 되고, 그렇죠? 너희는 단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을 거야. 사랑하는 아동 이 부 선생님들과 어린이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고 들은 말씀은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 듣게 될 말씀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하나님 자녀답게 살기로 합시다. 날마다 성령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살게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그, 시, 그 시작은 지극히 작은 사람, 즉 여러분들과 같이 지극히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떠주며 섬겨주는 일부터 해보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상이 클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상이 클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상이 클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수님의 꿈을 이어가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 우리가 날마다 새로워지고 날마다 예수님을 더 닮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가 시원한 물 한 컵이라도 떠주는 일부터 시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